영상 605단지파를 동북쪽으로 보낸 이유. 이스라엘 백성들, 야곱의 12아들 가운데서 단 지파를 왜 동북쪽으로 보냈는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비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중에 이스라엘 민족이요, 하나님의 선민 중에 선민인 단지파에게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시는 고로 하나님의 백성을 가나안 땅에 그대로 놓아두면 모조리 전멸당할 것을 미리 내다보신 하나님께서 단지파를 빼내서 동쪽 끝에 돋는 땅에 옮겨 숨겨놓으신 것입니다. 2차 대전 당시에 무솔리니와 히틀러, 스탈린 등이 유태인을 모조리 학살했던 사실은 참으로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살시키려는 마귀의 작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 우리 한민족 가운데서 구세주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마귀가 눈치채지 못하게 미리 우리 민족을 동방의 땅끝, 땅 모퉁이에 옮겨놓았던 것입니다. 감사합니다.